여러분이 하고 싶은 그 어떤 것이 있으시다면요. 그 결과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 결과를 가능하게 하는 오늘 나는 매일 무엇을 하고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김지윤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피아니스트고요. 작년 8월에 Whenever You're Ready, 당신이 준비되었을 때라는 제목으로 이 책이 영어로 먼저 발간이 되었고요. 이번에 100만 번의 상상이라는 제목으로 한국에서 발간이 되었습니다. 피아니스트라는 직업이 아주 화려하게 보이지만 정말 그 무대 뒤에서 수많은 연습과 자기와의 싸움을 이겨내야 하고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도 용기를 내고 무대로 걸어나가야 하는 어떻게 보면 아주 어려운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시간의 무대를 준비하고 수만 시간의 연습을 하더라도 라이브 무대는 언제나 어렵고 언제나 저를 연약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저는 피아니스트로서 제가 모아온 삶의 지혜들을 모아보았는데요. 그 안에는 어떻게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저를 뻘쳐나갈 수 있는지, 어떻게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는지, 소통함의 중요성, 그리고 어떻게 꿈을 꾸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몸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일상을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이 책에 나누어 보았고요. 저는 하루에 4시간 정도 피아노 연습을 하는데요. 제가 4살부터 피아노를 쳤으니까요. 지금 제 나이가 42살이거든요. 38년 동안 제가 일주일 이상 피아노를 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수만 시간의 연습을 해왔겠죠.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어떤 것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10,000시간 이상을 투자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이미 대학 입시가 되기 전에 10,000시간 이상은 벌써 넘은 것 같아요. 천재의 아이콘이라고 하는 모차르트 아시죠? 모차르트는 7살이 되었을 때 벌써 10,000시간의 연습량을 채웠다고 합니다. 저는 그게 어떤 능력이든지 간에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노력하면 무조건 <laughs> 발전시킬 수 있다고 믿어요.
95살의 레전드 첼리스트였던 야놀 스터커 선생님이 바하의 스위트를 매일매일 연습하셨어요. 그분의 바하는 이미 최고 1위에 있으신 바하의 정통 해석자였죠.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곡은 평생을 통해서 연주하셨고 이미 세계 최고에 있으신데 왜 아직 연습하시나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직도 내가 성장하는 걸 느껴. 사람들은 연주회가 연습의 도착 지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연주회는 저한테는 휴게소 같은 거예요. 우리가 다들 같이 모여서 음악을 나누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인 거죠. 저에게는 연습이 연주고 연주가 연습인 연주와 연습의 경계선이 아주 모호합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는 어떤 목적 지점에 다다라서 제 음악 생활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이 음악 생활을 매일 평생 하는 겁니다. 사실 언제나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음악의 무한성이 정말 버거울 때가 많거든요. 여전히 버겁고요. 연습을 수천 번 했으면 아, 이제 이 곡은 내가 마스터했어. 완벽해. 라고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오지 않았고 영원히 오지 않을 걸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 깨달은 것은 영원히 끝이 없다는 이야기와 음악의 이런 무한성은 다르게 생각하면 언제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제가 평생을 걸쳐서 보물찾기 하듯이 그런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찾으면서 늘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꾸준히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이 제가 의지력이 너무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매일을 가능하게 한 습관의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그 어떤 것이 있으시다면요. 그 결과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 결과를 가능하게 하는 오늘 나는 매일 무엇을 하고 있어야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영어를 잘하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매일 10분이라도 영어 공부를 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반복과 꾸준함은 어떤 식으로든지 결국에는 통합니다. 물이 100도에서 끓잖아요. 그런데 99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보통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하고 금방 포기해버리죠. 어쩌면 우리는 99도에서 멈춰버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어떤 지점에 달아서 성장의 기쁨을 느끼기 이전에 벌써 포기해버린 거죠. 사실 무언가를 계속해서 할 수 있는 비결은요, 습관을 만들고 그 일을 계속해서 하면서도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그 과정을 즐기는 겁니다. 매일 느껴지지 않더라도 나는 계속 성장하고 있다라고 믿는 거죠. 제 피아노 학생들에게도 추천하고 저도 아직까지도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5가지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매일 똑같은 시간에 그것을 하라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규칙을 정해서 월수금은 이 시간, 화목토는 이 시간. 제가 매일매일 눈을 떠서 오늘 언제 연습하지? 라고 생각해야 한다면 그 언제라는 것에 너무 에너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아마 저는 일주일도 못 버텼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새로운 습관을 이미 하고 있는 그 습관 뒤에 붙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더 하고 싶은 습관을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이미 점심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그 커피 마시는 습관 뒤에 새로운 습관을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이기 전까지 3주 동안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10분의 1의 양만 계속해서 꾸준히 해보는 겁니다. 책을 읽고 싶은 습관을 들이시고 싶다면 한 몇 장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한 페이지만 읽고 책을 덮는 겁니다. 그래서 3주라는 표를 만들어서 하루하루 할 때마다 그 표를 냉장고 앞이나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X표를 치면서 나가는 거죠. 그런데 하루 못하는 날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종이를 찢어버리고 새로운 종이로 또 다시 3주를 시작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3주의 습관이 만들어졌다면 그 다음에는 66일의 습관 만들기 챌린지를 한번 해보세요. 왜 66일이냐고요? 한 사람이 어떤 습관을 만드는 데는 3주에서 6개월이나 1년이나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학자들이 말하기에 66일은 아주 평균적인 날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가셔서 66일의 습관 만들기 달력을 쳐보시면 정말 많은 달력이 이미 만들어져 있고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그 습관 만들기를 이제 그 66일로 시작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할 때 마지막 비결, 이틀의 법칙을 적용하는 겁니다.
이틀의 법칙은 하루는 못할 수 있지만 이틀 연속으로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66일 동안 하루 정도는 쉬는 날도 있더라도 이틀의 법칙을 적용해서 꾸준히 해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동기가 있어야 내가 무언가를 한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반대예요. 하고 있으면 동기가 생깁니다. 저는 피아노에 앉기 싫을 때가 많아요. 정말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은 좀 쉽게 뭐 달인이 된 거 쓰면 좋겠는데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저는 제가 하고 싶고 하고 싶지 않다는 감정에 치중하지 않고 이미 저는 피아노 앞에 앉아 있어요. 습관을 이 되었기 때문에 아, 나 오늘 하기 싫은데 하는데 벌써 치고 있어요. 그러면은 치다 보면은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감정에 치중하시지 마시고 어떤 무언가를 인생에서 들이시고 싶다면 그것을 행동으로 표현하세요.